인천 인하대병원 사거리 인근에 위치한 삼억대 신축 현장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대로변에 위치해 있는 주거용 오피스텔, 즉 아파텔이라고 하는데요. 상업지역이다 보니까 접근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토지금고시장, 인하대학교 병원, 이마트, 지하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등 모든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는데요. 심지어 제이 외곽순환도로도 인접해 있어서 차량 출퇴근도 굉장히 용이합니다. 지하 주차장까지 아주 넓게 완비가 되어 있고요. 요즘 굉장히 인기가 많은 시공사에서 직접 시공한 집이라서 내부 인테리어와 구조가 인천에서 삼억대 집 중에서는 단연 최고라고 생각되는데요. 거실view도 이렇게 좋은데 케이씨씨 입면 분할창을 사용해서 더욱더 개방감을 높여놨습니다. 요즘 신축을 보신다면 딱 이런 집을 생각하지 않을까 싶은 이상적인 내부 구조와 인테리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분양가는 삼억 초반대부터 형성이 되어 있는데 요즘 강력한 대출 규제로 인해서 주택시장에서 실입주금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는데요. 여기는 아파텔, 주거용 오피스텔이기 때문에 현재도 최소 실입주금으로 입주가 가능합니다. 그러면 오늘 집 전체적인 느낌 짧게 보시고 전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전실 입구부터 사이즈 굉장히 넓게 잘 나와져 있고요. 전체적인 색상과 분위기도 상당히 모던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측에는 하프장으로 여섯 칸과 키 큰 장으로 두 칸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데 반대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중문도 굉장히 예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인테리어만 예쁜 게 아니라 구조와 평수도 굉장히 잘 나온 집입니다. 전실 입구 앞쪽으로 서브룸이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거실, 반대쪽에는 안방까지 한 방향으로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전용 면적이 팔십사 제곱미터라서 일단 좀 여유로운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중문 앞으로 있는 이 복도 공간도 상당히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중문을 들어와서 바로 뒤쪽으로는 공용 욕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욕실 인테리어도 상당히 수준급인데요. 예쁜 브론즈 유리 파티션으로 구분이 되어 있고요. 샤워기도 예쁘게 설치가 되어 있고 뒤쪽으로 호텔식 세면대가 아주 멋스럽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욕실 앞쪽으로는 세 번째 방, 제일 작은 서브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방은 이 미터 팔십에 이 미터 육십 나오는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안쪽에는 발코니와 실외기실이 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방 앞으로는 두 번째 방이 있는데 사이즈가 이 미터 구십에 이 미터 육십으로 자녀방으로 사용하시기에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방 앞으로는 공용 공간, 거실과 주방이 있는데요. 이렇게 예쁜 집은 확실히 영상으로도 정말 예쁘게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사 점 사 미터라는 넓은 거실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십이 층에다가 주변에 막는 건물이 없어서 view가 상당히 좋습니다. 거기다가 입면 분할창으로 해놔서 난간이 따로 없기 때문에 개방감도 훨씬 더 좋은 것 같고요. 대로변이지만 이렇게 최고급 샤시로 시공을 해놨기 때문에 소음이나 단열에도 걱정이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스톤마루로 바닥 시공을 해놨기 때문에 미관적으로도 예쁘고 실용성도 굉장히 좋은 자재로 시공을 해놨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라인 조명, 매립 조명, 그리고 마그네틱 조명으로 상당히 멋스럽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집을 보러 오시는 대다수의 분들이 평소에 생각하던 그런 신축이라는 이미지와 잘 어울린다고들 많이 표현을 해주셨는데요. 자, 한쪽에는 이렇게 비디오콤도 예쁘게 설치가 되어 있고 전등 스위치뿐만 아니라 콘센트 자리도 이렇게 그레이 색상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전체적으로 차분하면서 모던한 인테리어가 특징인 것 같습니다. 주방은 거실과 이렇게 대면형으로 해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도 하단에 이렇게 수납 공간을 마련을 해놨고 또 legroom 잘 설치되어 있는 이 아일랜드 식탁에서 편하게 식사도 가능하게끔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상판을 앞으로 빼놨기 때문에 개방감이 좋은 주방이라고 생각되고요. 설거지나 조리를 하시면서 가족분들과 같이 대화를 나누거나 티비를 같이 시청할 수 있게끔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상단에 파세코 제품의 아일랜드 후드 예쁘게 설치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해서 키친핏으로 냉장, 냉동, 김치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 수납 공간들 충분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으로 다용도실도 있는데요. 중문 설치되어 있고 안쪽으로 해서 넓은 다용도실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세탁실로 아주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메인 침실입니다. 자, 메인 침실은 침실 공간, 알파 공간, 그리고 서브 욕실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자, 일단은 이 침실 공간만 삼 미터 육십으로 굉장히 여유로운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상단에 에어컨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침실 뒤쪽으로 이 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의 알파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여기는 시스템장이나 붙박이장, 그리고 화장대를 설치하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쪽에 서브 욕실도 호텔식으로 아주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안쪽으로 이렇게 들여져 있고 그 앞으로 이렇게 호텔식 세면대 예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생활환경이나 내부 인테리어까지 정말 잘 잡은 오늘의 현장은 크게 호불호 없이 많은 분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현장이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분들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릴게요.